엘레강스는 가고 바로크가 옵니다. 바로크가. 역사적으로 뭐 르네상스가 이제 끝나고 이제 대혁명이죠. 문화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자유들이 주어지면서 각자의 자유분방함을 표현하는 그런 개성이 뛰어난 작품들이 많이 나왔다면 이제 바로크 시대는 꽃을 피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폭발적으로, 그래서 바로크 양식의 건물, 건축물들이나 이런 예술품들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그 다음에 과학이 녹아 들어간, 이제 과학의 원리들이 녹아 들어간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크, 자, 바로크를 맞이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바닥을 쓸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 올캠핑 로크 리마스터 P1 바로크 터널 쉘터 텐트예요. 이름 되게 길죠? 이게 여러분 되게 의미가 깊어요. 전 세계 최초로 기존의 텐트를 사서 구매하시는 회원분들, 우리 캠퍼분들을 위해서 기존에 있는 폴을 재활용, 리사이클링해서 전혀 다른 텐트를 만들어내는 프로젝트 프로그램, 리마스터링 프로그램, 리사이클링 프로그램. 자, 뭐 사실 뭐 팔아먹기 급급하죠. 뭐 기존에 잡은 물고기한테 밑밥 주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잡힌 물고기가 아니잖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로크포트 폴을 가지고 전혀 다른 면 텐트를 만들어 봤어요. 그게 바로 바로크예요. 엘레강스, 르네상스, 그 다음엔 바로크입니다. 엘레강스를 리마스터링하는, 리사이클링하는 또 프로젝트를 저희가 또 따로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크인데 6.4m, 그 다음에 3.5m, 높이 2.1m, 총 8개의 풀 TPU mesh 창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는 나일론 68데니아 실리콘 가공에 3000mm 내수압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발수 약제는 전부 다 PFOA, PFOS free, 환경 호르몬이 없도록 저희들이 다 작업을 해놨고요. 이 제품의 장점은요, 기존의 폴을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장점은 면이에요. 결로가 없어요. 숨쉬기 굉장히 편리해요. 설치가 쉬워요. 이게 지금 18.5kg예요. 왜 그러냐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고 TPU가 8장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이 로크포트 폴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근데 18.5kg의 스킨 무게를 갖고 있지만 설치는 굉장히 쉬워요. 폴 4개만 꽂고 여러분 당겨만 주시면 텐트가 섭니다. 제가 지금 그걸 보여드릴 건데 이 제품의 장점은 개방성이에요. 면 텐트는 지퍼를 많이 달 수가 없어요. 지퍼를 많이 달면 누수의 위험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지퍼를 많이 달 수 없는데 저희가 대신에 창을 큼직큼직하게 많이 넣어드렸어요. 정말 엄청나게 큰 창이 8개가.
위에 2개, 양옆에 3개씩. 정말 이거 다 열어놓으면 여러분들 발가 벗겨진 느낌일 거예요. 설치한 거 한번 직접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장점은 뭐냐면 탈부착식 이너 시트와 이너 스커트 방식이에요. 밖에 스커트가 있으면 좀 지저분하고, 그죠? 좀 많이 들어올 수 있고 펄럭일 수 있고 한데, 이너 스커트 방식이기 때문에 스커트가 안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탈부착할 수 있는 6.4m의 바닥 시트가 달려 있는데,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람도 막아주고 물도 막아주기 위해서 바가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접힌 모양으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6.4m를 깔면 전체 3.5m, 6.4m 전체를 좌식으로 쓸 수 있어요. 중간에 기둥 없이. 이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 그 공간을 여러분이 기본 포함되어 있는 두 장의 커튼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칸칸이 달아서 공간 분리를 할 수 있어요. 이너 공간, 전실 공간. 또 여러분들이 탈부착 이너 시트는 숏 버전과 롱 버전이 있어요. 6.4m는 롱 버전이고 숏 버전은 2.4m, 3.5m의 이너 공간을 따로 만들어 주고요. 커튼으로 분리한 상태에서 나머지는 신발 신고 들어갈 수 있는 쉘터가 됩니다. 좌식과 입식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모듈형 텐트예요. 로코포트가 모듈형의 그 맏형이었다면, 그 아들은 더 디테일하게, 대신에 더 아름답게 바로크 양식을 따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설치를 해볼게요. 로코포트 폴 4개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캠핑장에서 텐트를 설치하실 때 사실 옆에 막 차도 있고 나무도 있고 막 불편한 장애물들이 많아요. 이거를 한 라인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전부 다 합치면 한 6m 정도 되거든요. 너무 길잖아요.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그때그때 꼽아가면서 설치를 할 건데, 자, 보세요. 첫 번째 슬리브에 폴을 삽입을 해줍니다. 삽입을 하면서 꼽으면서 여러분들이 나가면 돼요. 제가 설계를 잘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폴대를 아주 손쉽게 넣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자, 보통 다른 텐트들 같은 경우에는 폴대를 집어 넣을 때 굉장히 힘들죠. 벌써 다 넣었어요. 저. 다 하나를 꼽았습니다. 10초면 돼요. 다음 거. 벌써 다 꼽았어요. <laughs> 자, 정말 쉽죠? 정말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요것만 연결을 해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날 또 끝났어요. 다음 거. 자, 제가 한번 얼마나 몇 초나 걸리나 한번 세볼게요. 백자님이 요이 땅 해줘요. 6초.
자, 제가 뭐 보통 보니까 하나 꼽는데 한 10초 안쪽이에요. 조립까지 다 해서. 여기 텐트 반치신 거예요. 저희 바로크의 장점은 팩 4개로 자립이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폴 있죠? 폴 있죠? 폴 끝에 오징어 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오징어 핀이 있습니다. 자, 오징어 핀을 그냥 꼽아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넷. 첫 번째 동작은 끝났어요. 4개의 오징어 핀만 일단 연결해 주세요. 저희가 왜 606 폴을 재활용하느냐면, 사실 이거를 70대 폴로 바꾸게 되면 지금 이 곡률이 너무 크기 때문에 굵은 폴대는 위험합니다. 얇은 폴대는 잘 휘니까 만들어낼 수 있지만 굵은 폴대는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70 폴대로 안 바꾸고 60 폴대로 그냥 진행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60이 좋다, 70이 좋다, 뭐가 좋다 나쁘다는 없어요. 적재적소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상식을 이해하고 나면 아, 왜 그렇구나 라고 하실 거예요. 70 폴대는 탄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보통 13파이, 16파이 폴을 쓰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폴을 쑥 우리 로코포트 여러분들 세우는 것처럼 쭉 이렇게 밀어가지고요. 밀어가지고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꼽다가 뭐 잘 안 들어가고 안 되는 경우 있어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분명히 어딘가 걸려 있을 거예요. 살펴보면. 그러니까 걸리지 않게끔 한 상태에서 딱 맞습니다. 저희가 최적화 시켜 놨으니까 이렇게 해서 꼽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꼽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3개 됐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꼽아주시면 자립을 제가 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설치하실 때 조금 빡빡하다, 아니 1cm가 아쉽다 그러면 레벨 webbing을 풀어주세요. 레벨 webbing을 풀어주시면 스킨이 조금 더 늘어나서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꼽아주시면 끝나요. 이 과정까지 사실 뭐 힘이 부족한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요령이에요. 어디 걸려 있는 곳은 없나 이런 거 좀 살펴가면서 여러분들이 꼽아주시면 지금처럼 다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자립시키는 법 이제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제부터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폴을 꼽을 때 팩을 박으면 폴대 설치하기가 어려워요. 스킨이 워낙 짱짱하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하냐면, 자, 폴을 다 삽입을 해서 아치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webbing을 쫙 풀어주세요.
webbing을 풀어서 걸어주세요. 반대편도 webbing을 풀어서 걸어줍니다. webbing을 풀어서 양쪽을 걸어줍니다. 그러면 이 상태 제가 반대로 당겼을 때 이제 안 딸려오겠죠? 걸어놨으니까. 일단 팩 두 개 끝났어요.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릴게요. 얘를 들어요, 그냥 이렇게. 근데 이 안에 지금 여러분 공기가 안 들어가서 안 세워질 거예요. 그러면 밑을 살짝 열어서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면 빨딱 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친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일로. 이리 와. 이리 와. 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끝에 팩 두 개를 이제 박아가지고 고정을 해줬어요. 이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당겨주시면 모양이 딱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일단 한쪽을 pack down을 해주세요. 저희는 총 4개의 pack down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군데 걸었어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자립이 시작을 한 겁니다. 자립이 시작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각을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 팩 4개를 받고 각은 아직 안 당겼어요. 그냥 자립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 클립을 다 연결을 해주세요. 됐죠? 이제 각을 잡아 볼게요. 지금부터 쭉쭉 당기는 겁니다. 쭉쭉. 그러면 앞으로 더 와야 되겠네요. 자, 제가 다시 이제 pack down을 해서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설치를 마쳤습니다. 이제 데크가 제가 <laughs> 공사를 잘못해 가지고 완벽한 평형이 아니라서 텐트가 약간 좀 삐뚤게 쳐진 점은 이해해 주세요. 약간 이렇게 앞으로 좀 나와가지고 사선으로 설치가 됐는데, 뭐 이제 캠핑장 같은 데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각을 잘 잡으실 수가 있고요. 바로크 텐트는 결로가 없고요. 쾌적한 것이 또 장점이죠. 그 다음에 공간에 이제 뭐 공간이 사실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괜찮은 편인데 좀 취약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보통 터널 텐트들이 횡풍에 조금 약한 편이에요. 횡풍에. 그래서 저희는 여러 가지 좀 방법을 찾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이 가이로프 요거를 꺾어 가지고 자, 말아서 고정을 하게끔 하는 그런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윙플라이예요. 윙플라이. 저희가 바로크를 위해서 만든 윙플라이. 윙플라이를 설치를 하면 누수도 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람으로부터 굉장히 강하게 텐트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윙플라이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냥 노멀 모드예요. 여러분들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하실 수 있는 건데, 이제 바람이 좀 분다, 아니면 좀 위험한 상황이고 내가 그냥 술 먹고 골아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자, 이제 우리 전문가 모드로 가는 겁니다. 벨크로를 전부 다 풀어주세요. 풀어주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준을 맞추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문 높이에 이걸 맞춰요. 여러분들이 제가 설치를 해보니까 혼자 설치할 때 어리버리하면 플라이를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수평을 못 맞춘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맞춰 놓으면 문 높이에 맞추면 저쪽도 거의 맞을 거예요. 그럼 자기만의 그런 높이를 알거든요. 이 상황에서 부품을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께 8개씩 저희가 동봉을 해드려요. 8개씩 동봉을 해드리는데, 이 친구는 뭐냐면 르네상스에도 똑같이 호환되는 그 버클 부품인데, 이거를 연결을 해주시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팩을 이제 바로 직접 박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가이로프를 하시잖아요. 가이로프 할 시간에 이거를 박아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텐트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버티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하게 버틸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같이 가이로프까지 같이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에다가. 그러면 텐트를 조금 더 강하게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가이로프까지 같이 해줄 수 있습니다. 이러면 폴대도 잡아주고 텐트도 눌러주고 바람에 조금 더 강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윙플라이 모드는요, 지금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노멀 모드하고 webbing strap을 밖으로 뺨으로 인해서 텐트를 눌러주는 효과. 그래서 바람에 조금 더 강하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이거를 연결해 주시면 폴대까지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강력하게 바람에 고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천정에는 TPU가 달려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여러분들이 하늘 조망이 가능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앞뒤에 4개의 팩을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이 앞에 사실 이제 가이로프를 걸어서 당기는 경우에는 면 재봉에 피로 누적이 생길 수 있어요. 벌어져서 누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매끈하게 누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이렇게 커버를 시켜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벌어진 부분들. 그래서 저희들이 옆문을 안 낸 이유가, 이 옆문에 지퍼를 만들면 사실 누수 확률이 굉장히 커지는데, 쉘터면 상관이 없어요. 바닥이 뚫려 있는 쉘터 같은 경우에는 비가 새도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은 좌식으로 사용을 하실 거기 때문에 옆에서 들어오는 비가 감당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옆문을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개방성을 높이기 위해서 총 8개의 투명창을 저희들이 부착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이를 길게 뽑았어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게 보시면 확장성 때문에 그렇거든요. 길어요. 그러면 남는 끈 같은 경우에는 펄럭펄럭거리고 땅에 이제 뭐, 그죠? 오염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고무 링을 밴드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하시면 펄럭거리지 않고 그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강풍이 불 때 이 스트랩에 바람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꼬아 가지고 설치를 해주시면 와류를 없애주면서 여러분들이 좀 조용하게 캠핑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엘레강스와 르네상스와는 다르게 저희 바로크는 레벨이 가능해요. 레벨 조절, 그러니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조절 webbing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를 밑쪽에 연결해 주시고요. 반대편을 당겨가지고 고정을 해주셨으면 여기서 이제 webbing을 쫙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각이 딱 맞게 이쁘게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시면서 쭉 연결해서 나오시면 끝에서부터 여러분들이 webbing을 당겨가면서 고정을 해주시면은 쭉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쁘게 이쁘게 오목하게 이너 시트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리마스터 바로크의 가장 큰 장점은요, 요 칸칸이 1.5m, 3.5m 이 공간을 다 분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 앞에 전실 공간은 95cm, 약 1m의 전실 공간이 있고요. 이 전실 공간부터 여러분들이 막아 가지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분리가 됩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전부 다 칸칸이 그냥 여기 위에 있는 지퍼들은 다 여러분 마음대로 원하시는 곳에다가 여러분들이 커튼을 달아가지고 공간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숏이 나옵니다. 숏. S 사이즈, 스몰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너 탈부착 이너 시트 이 작은 사이즈. 그러면 2m 40에 3m 50에 이너 텐트가 생겨요. 어차피 이 친구는 면 텐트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이너 텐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커튼만 달아주면 됩니다. 제가 커튼 한번 달아가지고 공간 분리를 해볼게요. 로크포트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지퍼 한 번만 체결해 주시면 이렇게 공간 분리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냥 커튼처럼 데코레이션 효과도 낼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분리한 공간은 2.4m, 3.5m 공간이라서요. 여러분들이 300 에어매트도 충분히 들어가고 공간들이 남습니다. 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분리난방도 할 수 있고요. 아이들과의 공간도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커튼이 두 개가 기본이 들어가 있어요. 똑같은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TC 테크니컬 커튼이기 때문에 여러분 결로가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더 달아 볼게요. 뭐 원하시는 공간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분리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지퍼를 연결을 해서 공간 분리를 해볼게요.
다시 한번 공간 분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1.5m, 3.5m 공간이 분리가 됐고요. 여기도 다시 한번 이렇게 커튼처럼 여러분들이 말아주시면 그냥 사실 그냥 이렇게 쓰셔도 공간 분리 개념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데코레이션, 우리 인테리어 하는 기분으로 여러분들 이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등 보이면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공간도 분리하고 인테리어도 이쁘게 해가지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텐트의 특징들은 병렬 지퍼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안쪽은 무조건 TPU가 됐던 메쉬가 됐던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메쉬가 돼요. 그래서 벌레는 막아주면서 천정에 있는 플라이 천정에 있는 TPU 창을 위해서 하늘을 조망할 수가 있습니다. 베이직 플라이도 있어요. 윙 플라이도 있어요. 이 두 가지 플라이 모두 TPU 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사용하든 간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천정을 열어서 조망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조금 더 답답하다. 야, 이 메쉬 때문에 바람이 안 들어온 것 같아. 이렇게 열어주시면 그냥 천정이 열립니다. 천정이 열려요. 왜 이렇게 했냐? 연통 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플라이를 안 쓰시고 연통 쓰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 연통을 올릴 수 있게끔 이거 지퍼 위치만 이렇게 바꿔주면 원하는 위치에 연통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붕을 열어놨어요. 대신에 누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지퍼를 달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플라이를 두 가지를 이용해서 편하게 쓰실 때는 베이직 플라이, 조금 바람에 강하게 할 땐 지금처럼 윙 플라이를 설치를 해주시게끔 저희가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검수 과정과 소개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늑하고 이쁘고, 네, 정말 장난 아니죠. 개방감 진짜 끝내줍니다. 그래서 지금 TPU 8개 중에 3개만 열었어요. 8개 중에 3개. 더 열면 개방감은 더 좋죠. 야, 너무 이쁘죠. 오늘은 시간이 부족해서 그 베이직 플라이와 다른 부분들에 대한 지금 설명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내일로 미루고, 내일은 저 안에 뭐 이렇게 막 꾸미지는 못하더라도 제가 갖고 있는 장비들 가지고 한번 놓고 그 안에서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람이 꽤 불고 있고요. 뭐 크게 뭐 지금 바람이 꽤 부는데 여러분은 모르시죠? <laughs> 뭐 이렇게 알려드릴 방법이 없나? 우리 오늘 백장미님은 안에 우리 방송을 위해서 이쁘게 좀, 사실 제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요. 아, 먹고 살려고 팔으려고 하면 어쩔 수가 없어 해야 돼. 자, 이쁘게 갑니다. TPU는 본체 바깥쪽에 오픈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요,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려주시면은 쉽게 설치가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세팅을 다 해봤어요. 일단은 저희가 공간 분리가 되니까요. 이쪽은 저희가 이 작은 발코니처럼 해서 밖에 전면 TPU로 일체감 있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답답하지 않게 저희가 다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 여기는 저희가 이제 TV를 볼 수 있는 <laughs> TV 볼 수 있는, 여기가 다른 거 의자 뭐 2인용 의자 놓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가 2인용 침대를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자, 한 가족이 쓰실 거면 여기서 뺄 거 빼시고 더 할 거 더 하시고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저희가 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꾸며봤어요. 아까 제가 뭐 창문 다 열어놓고 라이브 방송도 하고 뭐 다 해서 다 보여드렸는데, 이제 요거는 <laughs> 보여드렸는데 저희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집에 가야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스케치로만, 그래서 요 커튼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다가 뭐 마음대로 달 수 있고요. 이너 공간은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침실을 별도로 꾸밀 수 있고요. 자, 요렇게 할 수 있는 저희 올캠핑 리마스터, 자, 로크포트를 분해해서 다시 재탄생시킨 바로크입니다. <laughs> 가기 전에 랜턴 좀 이렇게 켜봤어요. 불 켜면 지금 창문은 일단 다 닫았고요. 이제 잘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불을 한번 랜턴을 켜봤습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너무 아늑하고 좋아요. 자, 제가 랜턴을 조금 더 강하게 한번 켜볼게요. 아, 이거 이렇게 된 김에 캠핑까지 찍지 뭐. 그죠?
A thing no I do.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Cause time moves on, and now you're gone. Oh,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I'd come and get you. I can't forget you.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you all the time. I wish that, I wish that, I wish that you were mine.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you all the time. I wish that, I wish that, I wish that you were mine.